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가 선별한 현장만 업로드합니다. 패밀리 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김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 이 앞쪽으로는 어, 초등학교 모습이 좀 보이고 있어요. 백석초등학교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저 위쪽으로는 당하중학교와 문곡고등학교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초중고 전부 다 도보로 이, 삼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굉장히 조용한 주택가 쪽에 위치된 현장이고요. 저 앞쪽으로는 대로변이에요. 큰 대로변에서 이렇게 두 블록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 길로 이렇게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 인천 이 호선 완정역까지 도보로 오, 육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바로 앞쪽으로는 중형마트가 좀 위치되어 있고요. 저기 신세계 할인마트가 좀 위치되어 있죠. 이렇게 왼쪽으로 돌게 되면 먹자골목들도 좀 위치되어 있고요. 완정역세권 쪽으로 주거상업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맞은편 저렇게 건너가시게 되면 우측에는 메가박스도 좀 위치되어 있어요. 영화관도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쪽 현재 탑스빌 아파트 앞쪽으로는 천변 산책로도 좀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운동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현장이고요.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네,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진 현장이에요. 바로 이 앞쪽에 있는 현장인데요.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네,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고요. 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와서 이 우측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 주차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총 일곱 개 단지가 이렇게 밀집되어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자주식 필로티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나오는 현장입니다. 이쪽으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단지 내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고요. 저희가 오늘 보실 현장 같은 경우 저 안쪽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어, 도로가 쪽에서 좀 떨어진 현장이에요. 이렇게 도로가 쪽에서 안쪽으로 떨어진 현장이기 때문에 소음은 전혀 없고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바로 이 아파트 앞쪽에 있는 이 현장입니다. 백육 동 현장이고요. 엘레베이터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용은 십팔 평, 실평수는 이십 평에 넓게 나온 집입니다. 네, 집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가격도 굉장히 잘 나온 현장이니까 바로 좀 올라가서 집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내부로 좀 들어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오 층 중 삼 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층수 굉장히 좋고요. 엘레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베란다 한 개 있는 현장이고요. 전용은 십팔 평, 실평수는 한 십구 평, 십구 점 오 평 정도 됩니다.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넓게 파진 집입니다.
네, 이쪽으로 방 모습과 욕실 모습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거실, 네, 이쪽으로 그리고 거실 기준 남동향입니다. 이쪽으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고요. 이쪽으로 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입구 들어오시게 되면 전실 모습이고요. 전실 널찍하고요. 이렇게 왼쪽에는 일괄소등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신발장 세 칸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밑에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돌게 되면 바로 앞쪽으로 예, 막입유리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 앞쪽으로 방 모습과 왼쪽으로 거실, 주방, 저 안쪽으로 방 두 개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입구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돌면 바로 이쪽으로 수납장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문을 열어보면 이쪽으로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이쪽에 잡동사니나 그 밖에 신발 같은 거 추가로 어, 이렇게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쪽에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이 일곱 자, 이 미터 좀 넘고요. 네, 이쪽이 열 자, 삼 미터 정도 됩니다. 널찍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옷가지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측간사에 넉넉하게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생활 보호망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에요. 이쪽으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카메라 들고 보여드리면 네, 이쪽으로 네, 측간사에 넉넉한 네, 첫 번째 방 모습이었고요. 네, 앞쪽으로 나와서 이쪽으로 가게 되면 가운데 욕실 있고요. 양쪽에 방 두 개 있어요. 왼쪽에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방 베란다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정도 되고요. 네, 이쪽이 일곱 자 조금 넘습니다. 이 미터 이십 정도 되고요. 앞쪽으로 베란다 연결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일러 수전 빠져 있고요. 네, 그리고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베란다 폭이 상당히 넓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도 사생활 보호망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좀 카메라 들고 보여드리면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쪽 모습 보이고 있고요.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왼쪽으로 공용 욕실 모습, 안쪽에 샤워기 설치 잘 되어 있고요. 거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세면기와 양변기, 바닥 상태도 양호하고요. 네, 깔끔한 공용 욕실 모습이고요. 널찍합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세 번째 방 안방이고요. 안방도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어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린 부분, 현재 붙박이장을 빼고 이 창호 쪽 보여드린 부분, 여기가 여덟 자, 이 미터 사십 정도 되고요. 이쪽이 열 자 가까이 됩니다. 열 자 정도 되고요. 여기 문 한번 열어보면 붙박이장 이쪽으로 붙박이장 상태 깔끔합니다. 밑에 서랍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가운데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옷걸이 걸 수 있게 잘 되어 있어요. 깔끔하고요. 네, 여기도 앞쪽으로는 이렇게 사생활 보호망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뻥 뚫려 있어요. 이쪽으로 막힘없이 예, 뚫려 있는 현장입니다. 네, 세 번째 방 안방이었고요. 자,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 앞쪽으로 식탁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디귿장이에요. 앞쪽으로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과 이쪽에 레일 등도 이렇게 설치를 해두셨어요. 싱크볼과 가스쿡탑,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씨티지 작업을 좀 해놓으신 것 같아요. 문 열어보면 상태도 깔끔합니다. 네, 상판 상태도 양호하고요. 싱크대 상태 괜찮습니다. 네, 앞쪽으로는 거실이고요. 네, 거실 모습, 네, 이쪽으로 아트월 쪽, 아트월 쪽 열 자 정도 되고요. 삼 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앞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한 아홉 자, 이 미터 칠십 정도 돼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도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이쪽으로 남동향으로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이 밑에 쪽에는 주차장 쪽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당하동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이 호선 완정역 같은 경우 도보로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네, 총, 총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현장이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백석초등학교, 그리고 뒤쪽에 당하중학교와 문곡고등학교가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도보로 이, 삼 분 안에 초중고를 갈 수 있는 학세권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완정역세권 쪽으로 해서 검단탑 종합병원도 위치되어 있고요. 상업시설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상업, 상업지구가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먹자골목들도 위치되어 있고요. 도보로 한 오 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용도 넓은 편이고요. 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현장 외에도 서울, 경기, 인천 쪽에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고객님 조건에 맞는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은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역세권 입지인지 학세권 입지인지 어, 많이 따져보셔야 되고요. 입지에 따른 사람들의 수요가 많은지, 그 수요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를 반드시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체크를 하고 집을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항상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구매하셔야 돼요. 내가 샀던 가격에 항상 팔 수 있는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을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